파티션이 없네요?
예, 파티션이 없고 저희는 공유 오피스처럼
요새 케이티엑스 역마다 회의실이 생겼잖아요. 스님께서 금강경 강의를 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럼 우리 교회가 좀 오픈할 수 있는 공간은 없을까 해서
차세대 아이들은 여기서 연합 예배를 예배를 드릴 때 앉아서 있고 이렇게 누워 눕기도 하고.
아, 예배.
<laughs> 네네.
처치브릿지는 우리 후배들이 교회를 개척하는 사역을 돕고,
그래서 세 개 교회가 현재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와, 전면 엘이디.
지금 한 서른다섯 개 교회가 같이 가고 있어요. 적지 않은 젊은 목회자들이 전통교회에 들어갔는데 개척교회보다 훨씬 열악해요.
개척교회들 중에 차세대 아이들 예배가 아직 없는 교회들을 함께 모여서 연합하여서 예배 드리는.
일단 말씀이 너무 좋았고 성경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았고,
아, 우리가 결국은 움직이는 교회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교회가 교회를 돕는 생태계가 있으니까 저희가 살아남은 거거든요.
전도사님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번 주까지는
한 번 드리다가 갑자기 세 번으로 늘었네요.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서울드림교회는 이곳에서 주중사역을 위한 예배 공간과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현재 이 공간에서는 무려 여섯 개의 교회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고, 최근에는 예배 공간 하나를 더 마련해서 앞으로는 총 아홉 개의 교회가 예배를 드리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교회학교 운영이 어려운 개척교회들을 위해 최근에는 연합차세대 사역도 함께 시작했습니다. 아이 한두 명으로는 예배드리기 힘든 개척교회들이 서로 힘을 모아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오늘은 서울드림교회의 국내 선교 사역 가운데 하나인 처치브릿지 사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 이사를 했어요. 한남동에서 방배동으로. 주중 모임을 위한 공간을 구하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공간을 작게 얻으니까 많더라고요. 단독 건물도 얻을 수 있고. 근데 한 삼백 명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는 한 층이 그런 공간을 찾으려고 하니까 건물주들이 교회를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그런 고민을 겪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다가 요새 케이티엑스 역마다 회의실이 생겼잖아요. 그때 초기였어요. 거기에 회의실에서 뭐 있는 모임들, 내용들이 적혀있는 사인보드가 그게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스님께서 금강경 강의를 한다고 적혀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는 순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좋겠다. 기차역, 그리고 서울은 지하철역, 주차도 돼. 접근성 너무 좋다. 와, 이런 것은 좋겠다. 이러면서 생각하기를, 우리가 그때는 주중 모임을 거의 못하는 상황이 됐으니까 우리 그러면 이런 공간을 빌려서 주중 모임을 서울 전역에 흩어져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내 친구한테 전했지, 여호수아야, 우리 흩어지자. 자꾸 모일라 그러니까 주중에 모임 장소가 없는데 서울 시내에 다 흩어져서 스무 명, 서른 명, 마흔 명, 오십 명 단위로 성경 공부가 다양한 곳에서 이루어지게 하면 어떻겠느냐. 교인들에게 공간이 있냐 물어보자.
내 친구가 금방 캐치하더라고요. 그렇게 하자. 그리고 필요한 공간 우리가 빌리자. 왜냐하면 공유 공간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교인들에게 공간을 좀 빌려줄 수 있느냐. 구체적으로 말했어요. 화, 수, 목, 금, 아침, 낮, 저녁. 시간대는 이 시간대입니다. 인원은 스무 명에서 오십 명까지가 모일 수 있는 공간이고, 조건은 주차장이 한 삼십 대 있어야 됩니다. 지하철역이 가까워야 됩니다. 저에게 공간을 열어줄 수 있습니까? 무료로 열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많았어요. 그러면서 열일곱 개가 서울 시내에 열렸는데, 그러면서 오십 개 정도 성경 공부가 오픈됐어요. 저도 일주일에 한 서너 개를 했었는데 새벽기도 끝나고 나면 배낭 메고 네 개 부여진 자리로 저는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곳곳에 흩어져 있는 곳에 가가지고.
곳곳, 서울 시내 곳곳에서 열일곱 개의 장소에서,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신촌에서 큰 중국 식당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룸 하나를 목요일날 손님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삼십 명 들어갈 수 있대요. 어, 우리가 쓰겠습니다. 어떤 분은 회사에 회의실에 있대요. 어떤 분은 로펌인데 로펌에서 이십 명이 들어갈 수 있대요. 거기에 어느 열려는 빕니다. 오케이, 그럼 저희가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은, 이런 공간이 많구나. 그러면 개척교회가 이 공간을 쓸 수는 왜 없는 걸까? 그리고 알았어요. 성도들이 공간을 빌려줄 마음은 있는데 그 교회를 어떻게 신뢰해요? 들어왔어요. 근데 이상한 교회예요. 그럼 나가라 그래야 되잖아요. 안 나가면 어떻게 해요? 그리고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교회를 나가라 그러면 교회 쫓아냈다고 말 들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생각해서, 아, 그럼 우리가 책임지겠습니다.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공간을 오픈해 주세요. 문제가 생기면 저희들이 책임지고 그 다음날 바로 움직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거는 지금 우리 교회에서 개척한 나간 교회들 다 들어가 있어요.
아, 현재 지금 그러면 여기 말고도
이미 들어가서 하고 있어. 여기 말고도 그건 이제 개척에 나간 교회들이에요. 개척에 나간 교회들이고, 그럼 우리 교회가 좀 오픈할 수 있는 공간은 없을까 해서 성수동 오면서 이 공간도 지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주일날 한 군데 세 교회가 쓸 수 있어요. 한 두 시간, 한 공간을 두 시간 반, 세 시간 더 올라.
한, 한 공간을, 예.
지금 갤러리아 폴의 지하 일 층에는 여기 성수 드림센터가 있고요. 지금은 처치브릿지 교회 개척학교 삼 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몇 명 정도 참여하는 거예요?
어, 지금은 마흔한 명 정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맞습니다. 삼월 말에 오픈을 했습니다.
이 공간에서는 누가 예배를 드리는 건가요?
조만간 처치브릿지에서 세 개 교회가 주일 예배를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기 지하 삼 층에는 처치브릿지 예배 장소가 있고, 그리고 옆에 교역자 사무실이 있습니다. 처치브릿지 공간에서는 세 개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성수 비전센터가 있습니다. 성수 비전센터에서는 열 시에 서울드림교회가 예배 드리고 처치브릿지 소속의 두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세 개의 건물이 있고 그 세 개의 건물에서 각각 예배가 드려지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여기는 지금 차세대 예배실 처치브릿지 교회학교가 시-, 시작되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차세대 아이들은 여기서 연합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계획된 거는 여, 여기 공간은 미취학 아이들 위해서 만들어진, 네, 미취학 아이들 공간이고요.
아, 여기는 미취학이에요. 그럼 취학 아동부는 이쪽이겠네요?
취학 아동부는 네, 반대편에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가 취학부 예배 드리는 공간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계단이 포인트인데요. 이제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앉아서 듣고 이렇게 누워 눕기도 하고.
아, 그렇게 앉아서 예배 드린다.
<laughs> 네네.
아, 이렇게 작은 공간이지만 작은 공간을 되게 예쁘게 활용을 잘했네요.
예, 맞습니다.
조명까지.
네.
무엇보다 화면은 엘이디. 근데 이게 지금 처치 브릿지를 위한 고급 장비잖아요.
네. 예.
이걸 또 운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운용하려면 전문 좀 그런 기술을 가진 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저희 여기 공간을 처음 세팅해 주셨을 때 음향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저희 서울드림교회 팀장님들 계신데 어, 팀장님들께서 세팅해 주시고 이제 처치브릿지 교육도 이어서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아, 그럼 드림교회에서 이런 교육까지.
네네. 이번에는 처치브릿지 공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하 삼 층 공간은 주차장이랑 예, 주차장 바로 연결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네. 어, 완전 주차장이네요? 아, 아, 여기예요?
아, 여기는 교역자 사무실인데 지금 청소 중일 거여서.
아, 교역자 사무실. 와, 사무실이에요, 여기가?
네네, 교역자 사무실.
파티션이 없네요?
예, 파티션이 없고 저희는 공유 오피스처럼 지정된 자리 없이 아침에 와서 원하는 자리.
지정된 자리가 없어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 공간을 코로나 기간 때 들어왔는데요.
네.
어, 줌 혹은 전화심방 할 때 이 공간에서 네, 네, 방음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각각 뭐 방이 하나씩 있구나. 그럼 여기서도 뭔가 할 수 있겠네요.
예, 여기서도 업무를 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또 열린 테이블로 돼 있네요. 알아서 앉아서 업무 보는 거 아니에요. 파트 교역자님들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처치브릿지 삼백이십팔 호.
네, 처치브릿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 여기서 준비하고 계시군요.
반갑습니다. 와, 이건 뭐예요? 아, 처치브릿지 섬기는 거예요.
네, 네.
이 건물.
예, 여기가 처치브릿지 공간이고요.
여기에서 성도들의 교제도 일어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주중에는 여기 사무 공간으로도 사용하시고.
처치브릿지 목사님들이 쓰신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세 개 교회가 현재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오. 사십 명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자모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바로 예배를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예배 드리고 있는 교회는 위더처치가 여기서 예배 드리네요.
네. 위더처치, 그다음에 예, 엘림교회, 그리고 서각교회.
엘림교회. 아, 서가교회도 여기서 예배 드려요?
네. 그 뒤쪽에 있습니다.
아, 아, 뒤에 서가교회.
네, 뒤에. 네.
아, 정말 너무나 귀한 사역이고 솔직히 기독교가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인데 그런 어려운 가운데도 개척을 꿈꾸고 하나님의 열정을 품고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그런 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저는 너무 그런 목사님들이 귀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가는 곳은 어디인가요?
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성수 비전센터라고 하는 공간입니다.
그럼 갤러리아 포레에서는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갤러리아 포레에서는 한 걸어서 삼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걸어서 삼 분.
네.
어, 바로 여기 보이네요.
예, 예.
서울 드림 비전 센터가 보이네요.
예, 서울드림 비전센터.
노벨 빌딩 지하에 있습니다. 어, 여기는 카페가 있네요.
예, 맞습니다. 카페 블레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까는 자동 카페 기계가 있었고,
예, 맞아요. 여기는 주중에는 카페 담당하시는 간사님이 계셔서, 예.
아, 여기 로비 공간은 뭐 소그룹 나눔이라든지 셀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 전면 엘이디.
네.
와, 여기서 주중 예배들이 드려진다는 거죠.
예, 주중 사역들이 있고요.
그러면 여기가 좌석이 지금 그래도 백 명 이상, 이백 명까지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백에서 이백오십 명 정도 수용 가능한 공간이고요.
예, 그쵸? 드림교회 성수 예배가 여기서 드리는 거네요. 열 시에.
예, 주일 성수 예배가 열 시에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다른 교회들, 처치브릿지에서 예배 드린다는 거죠.
처치브릿지, 네. 네, 맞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늘 목회자의 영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개척교회를 하신 목사님들이잖아요. 그죠?
처치브릿지는 우리 후배들이 교회를 개척하는 사역을 돕고 또 개척한 후배들이 건강한 교회를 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개척학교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 삼 년 학기가 운영돼요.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요. 그리고 세 번 모여요, 한 학기에. 근데 모이는 것보다 숙제가 많아요. 그 모이는 모든 주제는 전부 다 실제적인 얘기예요. 예를 들면 다음 학기 때는 개척 신학에 대한 교회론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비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럼 각자가 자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 와야 되고 자기 것을 계속 숙제를 올려야 돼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한 학기마다 항상 새 교회를 뽑아요, 우리가. 그리고 목회 지원비를 백만 원씩 지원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애써보자. 멘토 교회가 한 여덟 개 돼요. 개척해서 꾸중 듣지 않고 참 그래도 교회가 저 정도는 해야지 라는 교회가 먼저 모였어요. 선배 교회들. 지금 개척했거나 개척을 준비하거나 또는 전통교회 들어갔는데도 다시 시작해야 되는 젊은 목회자들은 저는 똑같다 생각해요. 근데 들어올 때는 항상 만나요. 뭘 하고 있느냐 물어보고 함께 배우길 원하냐, 배우길 원한다. 그럼 들어와서 이제 그 시간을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꼭 개척교회가 아니더라도 전통교회를 리뉴얼하고 리빌딩 한다면 뭐,
어, 기존 교회도 어, 이제 그건 이제 정말 만나와서 들어봐야 돼요. 적지 않은 젊은 목회자들이 전통교회에 들어갔는데 개척교회보다 훨씬 열악해요. 그는 다시 시작해야 돼요.
네.
모든 것을. 그러면은 사실 나는 그것을 개척이라고 봐요. 어쩌면 더 어려워요. 다시 시작해야 되는. 그럴 때 다시 교회론도 정리해야 되고 목회론도 정리해야 되고 모두 다시. 지금 한 서른다섯 개 교회가 같이 가고 있어요.
아, 뭐 서른다섯 개나요.
네네네.
와.
저는 평신도 사역자로 서울드림교회에 십사 년 동안 목요 큐티, 큐티 사역을 했, 하고 있는 이숙자 권사입니다.
권사님, 그러면은 십사 년 동안 드림교회 함께 하셨는데 드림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네. 두 분 목사님 계신 게 특징인데요. 엄마 아빠가 계신 것 같은 건강한 엄마 아빠가 있는 가정, 자녀들이 행복한 것처럼 교회 성도님들이 가장 행복해하는 교회인 것 같아요. 두 분 목사님이 역할이 딱 엄마 아빠 같아요.
오늘 강의하러 오셨다 그랬잖아요. 그럼 큐티에 대해서 좀 강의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큐티 사역을 오래 해와서 이제 우리 리더들이 잘 서 있고 이제 목요 큐티가 잘 안정되게 가고 있고, 그래서 어, 개척교회 좀 사모님들을 좀 큐티로 도우면 좋을 것 같아서 아마 신목사님이 계획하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 드림교회에서 목요 큐티 모임?
네, 네.
그 목요 큐티 모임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세요.
엄마들이 일주일 동안 큐티하고 같이 소그룹으로 나누면서 해오던 사역인데요. 엄마가 변하면 가정이 변하고, 그러면서 말씀으로 회복되는 그 엄마들을 많이 보면서 같이 서로 도전받고 이렇게 왔죠. 그래서 <laughs> 스물두 명의 리더들이 굉장히 자랑스럽게 세워져 있어요. 말씀으로 이렇게 살려고 애쓰고 또 말씀으로 회복돼서 남편들이 인정하는. <laughs> 네.
처치브릿지를 촬영하러 간 날 저는 아주 반가운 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위더처치를 개척하신 구현우 목사님입니다. 구현우 목사님은 지금으로부터 약 십삼 년 전 제가 교육전도사로 사역하던 시절 같은 교회에서 함께 사역했던 선배 목사님이십니다. 그때 당시 목사님의 설교가 참 좋았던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처치브릿지 공간에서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개척학교를 하면서 처음으로 들었던 질문이 당신이 목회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이고 당신 교회와 성도들이 가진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꿈은 무엇입니까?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뭔가 알긴 알겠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이 기간을 거치면서 좀 많이 정리를 하게 됐고요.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성도와 함께하는 교회, 또 성도의 성장과 성숙을 책임지는 교회. 그래서 성도와 함께 주님의 나라를 각자의 위치에서 확장해가는 교회가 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그 개념을 좀 정리를 하면서 우리가 건강한 성도가 되면 건강한 교회를 만들 수 있겠다. 좋은 성도가 되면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했고요.
이름은 누가 붙여줬어요? 전도사님이 이름 붙여줬어요?
처치브릿지 차세대는 이제 개척교회들 중에 차세대 아이들 예배가 아직 없는 교회들을 함께 모여서 연합하여서 예배 드리는 예배입니다.
미리서 명단을 받으셨어요?
네. 한 주간 이제 신청 교회들도 받고 교회에서 명단을 보내주셔서 아이들 명찰까지 준비해서 이렇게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개척교회들에서 이런 요구가 있었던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신도배 목사님께서 꿈꾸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꿈을 공유하셨고 반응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모이게 되었어요. 사월에 여기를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저희가 먼저 적응의 시간을 갖고
그러면 총 몇 개 교회가 함께 하는 거예요?
저희 서울드림교회를 포함해서 다섯 교회가 함께. 한 시 타임이 세 교회가 들어오고요. 이제 네 시 타임이 한 교회.
문제는 뭐냐면 교회 학교예요. 교회 학교. 예를 들면 저기서 지금 세 교회가 예배하고 있고 저 밑에도 세 교회가 예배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세 교회가 들어오게 될 거거든요.
그럼 이거 아홉 개가 예배.
아홉 개가 움직이는 건데 문제는 교회 학교예요. 그래서 연합교회 학교를 시작할 거예요. 그 공간이 옆에 있는 공간이에요.
아, 이제 개척한 교회들의 교회학교를 모아서.
음, 그 시간대를 다 맞추는 거예요. 세 교회씩, 세 교회, 세 교회씩. 그들이 한 군데에서 차세대가 운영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치브릿지 차세대로. 이렇게 취학 전, 취학 후로 나눠서. 그러면 예배가 세 번 있죠.
와, 네.
개척교회의 차세대의 어려움은 뭐냐? 애들이 많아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많으면 교역자 드리면 돼요. 애들은 작은데 교역자도 없어요. 근데 작기 때문에 뭘 못하는데 못하기 때문에 또 안 들어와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작은 인원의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을 돕는 시스템이 없으니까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연합해서 차세대를 운영하자. 시간대를 맞추자 그랬어요. 내가. 시간대마다 차세대를 운영하겠다. 그중에 한 교역자 사례비는 당신들이 모아봐라 한번. 한 달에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만.
아,
나머지는 우리가 하겠다. 그게 많이 들면은 그중에 반만 해봐라. 그러면 달라져요. 한 달에 십만 원만 하면은 우리 애들 교역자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우리가 도움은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공간도 공유하고.
와. 어떤 그래도 계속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처음에는 그런 기간이 없었어요. 지금은 이 년이에요. 처음에는 사용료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은 이십만 원씩 내고 있어요. 이십만 원을 모아서 다른 데 또 써요. 우리를 위해 쓰는 말이에요.
예, 예.
계속 있다 보니까 어떤 숙제가 생겼냐 하면은 교회가 변화를 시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공유 공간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려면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려면 한 번씩 움직여줘야 되는데 성도들이 움직이는 걸 어려워해요. 오케이, 그럼 내가 룰을 정하겠다. 이 공간에 룰이 있습니다. 이 년 되면 움직여야 됩니다라고 말을 해라. 그리고 준비해라 뭐라도. 그런데 이 년 뒤에 도무지 움직일 상황이 안 되면 다시 말을 해라. 그 대신에 성도들이 여기서 계속 있으면 되라고 말하지 않게 해라. 그러면 교회는 정말 성장이 없다. 힘들어도 움직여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것이 계기가 돼서 기간도 정하고 이제 이런 모양을 취하게 됐어요.
우리 드림교회에서 오신 봉사자분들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오늘 촬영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뭔가요?
이거요?
네,
이거 저희는 아이들이 어, 물을 마시고 싶어 할 때마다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 저희 임시 물통이에요.
물통이에요.
딸기 물통.
와, 물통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누가 골랐어요?
아이들이 어, 저희가 골랐습니다. <laughs>
우와, 이거 전도사님이 고른 작품이네요.
아, 근데 이제 전에 이제 상문에서 저희 키즈 예배할 때 사용하던 이제 물통인데 똑같은 걸 하나 더 구매해가지고 그때 너무 유용하게 잘 써서.
오늘 자막이랑 이런 거.
아, 오늘 세팅은요? 이런 거 다 제가 네, 다 제가 선생님이 세워지지 않아서.
그쵸? 누가 넘겨요, 피피티는? 그럼 전도사님이 지금 포인터로 다 혼자 하면서 예배를 진행하는 거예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네요.
네, 열심히 필요, 너무 필요하죠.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까? 그럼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 한마디 해주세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laughs>
<laughs> 내가 뭐 강요하는 것 같은데?
작은 교회가 제일 힘든 게 그 경제적으로 자립이 제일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또 큰 교회 몫이 또 그런 거를 돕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섬기려고 하는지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셀장님이 가자고 해서 왔는데 <laughs> 저를 필요로 하는 곳이면 이제 뭔가 헌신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그 헌신을 위해서 이 자리로 나오신 거네요.
이제 첫걸음을 띈 것 같아요, 오늘.
오, 할렐루야.
네.
일 년 뒤에 오셨을 때도 처치브릿지 차세대에서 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십, 육, 오, 사, 삼, 이, 일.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암글라스로 소녀시녀.
두 손을 모아
이십팔 장 십오 절 아멘. 빨간색, 노란색, 삼, 이.
간식 뭐예요, 이번 주 간식? 떡이네요? 떡. 와. 이거는 뭔가요?
방석. 여기 바닥이 조금 딱딱한 편이어가지고 테이블은 간식 먹거나 아니면 이제 공과 활동하거나 이럴 때 아이들은 만들기를 해도 뭐 그 공과 활동을 해도 좀 높이가 있는 것들이 필요해가지고.
음. 우리 전도사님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한 번 더 있습니다.
네, 지금 세 번 예배를 드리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원래는 한 번밖에 안 드렸다가
그 전에 이제 저번 주까지는 한 번 드렸다가 이제 네, 아, 갑자기 아니었어요.
한 번 드리다가 갑자기 세 번으로 늘었네요.
저희 다 준비된 이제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 준비된 거예요.
<laughs>
와, 역시.
저는 위더처치에 지금 출석 중인 성도 김은경입니다.
내가 이 교회에 정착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게 있었을까요?
일단 말씀이 너무 좋았고 성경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았고 또 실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저희 애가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교회 학교 안에서 이제 계속 성장을 해왔던 사람인데 여기는 위더처치는 아직 솔직히 아이들한테는 약간 그런 것들이 안 돼 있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 애가 자기 솔직히 원래 다니던 교회보다 그 목사님 말씀이 더 귀에 잘 들어오고 말씀만 노트를 적고 그 말, 네, 그 말씀을 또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는데 아, 이런 말씀이 정말 아이한테 살아있는 예배고 아이의 그런 말에 되게 용기를 내서 저희가 교회를 이쪽으로.
애, 애가요? 지금 아이가 여기 안에 있나요? 예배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처치브릿지 차세대가 이- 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처음으로 오늘 처음 하는 거잖아요.
네. 저희 위더처치가 항상 공간에 대한 것 때문에 조금 걱정이나 그리고 목사님도 그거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하셨었고 아이들한테 차세대에 대한 그 예배에 대한 부분을 좀 제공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좀 기도를 많이 다들 좀 하셨던 것 같고 성도분들도 항상 고민이 그게 항상 고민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와서 공간도 너무 좋은 공간에서 예배 드릴 수 있고 또 지금은 아이들 예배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공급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결국 교회가 남겨야 되는 사람, 오늘 본문 속에 선지자가 남겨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남겨야 되고 또 하나는 사람을 남겨야 돼. 누구의 사람이냐면 자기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남겨야 되는 거예요. 그걸 저에게 적용시키면 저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서 제가 남겨야 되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을 남겨야 되고 사람을 남겨야 되는 거죠. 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남겨야 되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봐요.
위더처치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는 처음부터 같이 이렇게 개척부터 시작해서 삼 년 됐습니다.
어떻게 그 위더처치에 나오시게 되셨어요?
돕는 자라는 어떤 그런 마음을 주셨던 것 되게 컸던 것 같고, 그다음에 결국은 모든 성도 그리고 모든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움직이는 교회로 삶을 살아가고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 좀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이제는 위더처치라는 어떤 그런 name을 딱 듣고 나서는 아, 우리가 결국은 움직이는 교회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잘 살아가게끔 또 인도해야 되는 또, 또 다른 사명이 우리 안에 주어져 있구나. 저희가 그 계속 그 마음으로 같이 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치브릿지 차세대도 오늘 시작했잖아요.
네네. 저희 자녀들이 있습니다.
네. 네.
주일 예배가 없고 사실 삼 년 동안 계속해서 그냥 어른들 예배에 어떻게 보면 그냥 앉아서 예배 드리는 부분들이 기특하기도 했지만 안타깝기도 했었는데 또 예배가 생겨가지고 또 오늘 드리고 이제 방금 이제 표정을 봤더니 너무 밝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 너무 다행이고 또 더 이제 엄마로서 사실은 조금 미안한 마음이 조금 이제 사라지는 듯한?
위더처치라는 개척교회를 섬기고 있는 구현우 목사입니다.
이 처치브릿지 어떻습니까?
처치브릿지 너무 좋죠.
왜냐하면 저희가 이전에도 저희가 church in church로 있었어요. 저희랑 오래 사역했던 목사님께서 장로님들하고 어, 허락해 주셔서 그 교회가 주일을 안 쓰는 장소에서 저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church in church를 한 거죠. 그 교회가 부흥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공간을 내어드려야 되는 시점에 처치브릿지를 알게 되었고, 개척교회를 돕는 기관이다 보니까 저희같이 장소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장소를 공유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들어오게 되었고 드디어 노회 가입하고 설립 예배 드리게 됐습니다.
목사님, 그 We the Church의 뜻은 뭐예요?
아, we, 콤마하고 the church, 우리가 교회, 우리는 교회라는 뜻이고요. 저희가 예전부터 이제 교회를 돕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했었거든요. 그 연장선상에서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 처치브릿지를 경험하면서도 교회가 교회를 돕는 생태계가 있으니까 저희가 살아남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역할과 이런 사역을 계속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기존에는 이제 교회들이 항상 장소 때문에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데 장소가 일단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 들어옴으로써 그거는 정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공간을 쉐어한다는 느낌도 되게 좋고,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처치브릿지 사역 어떠셨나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교회 개척이 어렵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개척교회와 개척자들을 실제로 돕고 세워주는 사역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니 여전히 한국교회에 희망을 품게 됩니다. 설립된 지 십육 년 된 교회가 이토록 유연하고 또 운동성이 살아있는 교회로 유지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삼 편 영상에서는 서울드림교회의 공동목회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